9월 20일부터 열린 북한 최고인민회의를 앞두고 박인철 최고인민회의 의장이 갑작스럽게 해임된 사건에 대해 시사평론가 셰텐 교수는 현재 미북 간의 긴장 완화 국면에 맞지 않는 박인철의 국제회의상 강성 발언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셰텐은 지난 7월 제네바 세계 국회의장대회에 참석한 박 의장이 미국을 향해 “미국과 그 추종 세력이 단극적 패권으로 강권 질서를 유지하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며 한미가 핵전쟁을 사전 준비하고 있다고 강경 발언을 쏟아냈던 점을 들며, 현재 국제정세의 흐름으로 볼 때 당시 그의 발언이 지나쳤기 때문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왜냐하면 시진핑 주석은 트럼프 대통령이 조만간 북한 문제에 집중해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임을 예상하고, 트럼프와 화해 내지 협상을 이루고자 트럼프와 핵무기 확산을 막는 합의를 도출할 가능성이 있어 미국에 대한 북한 내부의 이런 강경한 목소리는 현 상황에서 중국에도 북한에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셰텐은 비핵화 포기가 북미 대화의 전제조건이라는 김정은의 제안은 그에게 유리한 것이라며, “나는 그 전에 여러 경로를 통해 그가 미국과 소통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긴장 완화가 필요한 시점에 북한 인민회 의장의 이런 발언은 매우 시의적절치 않았다. 그가 바로 이런 이유로 해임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21일 BBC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이 북한 핵무기 생산 동결에 합의한다면 완전한 핵포기가 아니더라도 이를 수용할 것이라며 북한의 핵무기 생산 동결을 임시조치로 삼는 것이 현재 비핵화를 위한 실현 가능하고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셰텐 교수는 이재명 대통령이나 국제사회가 북한의 핵무기를 완전히 제거하거나 북한이 핵무기를 포기하도록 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라며 이런 상황에서 차선책으로 핵 개발을 동결시키고 더 이상 발전시키지 못하게 하는 것 역시 어쩔 수 없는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말합니다. 셰텐 교수는 한국도 또한 미국과 소통했을 것이라며 남북이 모두 이 문제를 수용한다면 적어도 북핵 문제를 안정화시켜 더 이상 악화되지 않게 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